Message from the Universe 한번 갈까요?
네.
네네. 아, 이거 또 가야지. 오늘 노래방 방송이었구나.
너무 갑자기 에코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갑자기 reverb Auto-Tune 들어간 거 아니에요 지금?
이상하다.
두루루루 두루루루루루 두루루루 두루루루. 이별은 영원히 지지 않아 사라진 게 아냐 떨림으로 부르면 들릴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와.
와.
너무 우와, 형 노래 이렇게 잘하는 줄 몰랐어요 저.
그니까요. 약간 성대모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거? 해보세요.
가사는 잘 모르지만. 약간 숨을 이렇게 크게 들이쉬고.
공기 반
네. 이별은 하지 않아.
술 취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조롱이죠.
아니에요, 진짜.
확실합니다. 네.
공기 반 소리 반으로 약간.
이건 조롱이죠.
이거는 취객모사 아닙니까?
이별은 사랑해 하지 않아. 약간 이러지 않아요?
이러면 저도
네.
See You in Hell 따라 해주는 수밖에 없어.
이거 저는
But you're the one that cheated on me behind my back. I love you, baby, but it's late now. I want you dead. I go to hell in 20 years and I see you there.
좀 모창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가시죠. 한번 가시죠.
근데 모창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데.
근데 진짜 못해요.
네.
이거는 진짜 못하겠다.
한번.
이건 진짜 못해요.
그래요?
이브님밖에 못 불러, 이 스타일은.
그러면 이 소절 한번 따라해주세요.
해볼게요.
Can't wait to see you in hell. Can't wait to see you in hell.
너를 지옥에서 보는 것을 기다릴 수 없어라는 뜻입니다.
그죠?
네. 비슷한데?
괜찮은데요?
두 분 성대 구조도 닮았네요.
Can't wait to see you in it.
오, 음역대가.
Can't wait to see you in it. Can't wait to see you in it.
오!
와, 근데 잘한다 진짜.
비슷해요?
응.
비슷해?
심지어 뒤에는 묵음으로 이렇게.
딱.
See you in hell. <laughs> 와, 짱이다.
오케이.
와.
아, 좋습니다.
와.
와, 좋습니다.